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사립학교 임용 이 차 시험을 볼 때 되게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꿀팁 하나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첫 영상에서 사립학교 임용을 준비할 때 필요한 다섯 가지라고 해놓고서 두 개를 찍고 또 이 년이 지난 뒤에 또 두 개를 찍었더라고요. 저는 첫 영상에 세 개를 찍은 줄 알았더니 하나를 빼먹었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하나를 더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실 때 와, 이 사람 엄청 허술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허술한 게 맞고요. 여러분들 입장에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아, 이렇게 허술하고 덜렁덜렁 돼도 사립학교 교사가 돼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월급 받으면서 잘 살고 있구나. 그러니까 더 꼼꼼하고 더 성실하고 더 똑똑한 나는 더 잘할 수 있겠다. 이런 사람도 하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꿀팁은요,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다른 분들은 하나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결정적으로 제 임용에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이 첫인상을 꽤 많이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바로 제 꿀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꿀팁이 뭐냐? 바로 최소한의 준비는 잘해오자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최소한의 준비라니 그게 무슨 말일까요? 예전에 제가 우리 학교, 그러니까 제가 지금 근무하고 있는 학교에 수업 실연을 하러 갔을 때예요. 그때 이제 이 차 시험을 앞두고서 레슨 플랜도 준비해 오라고도 하고 그래서 준비해서 갔죠. 근데 다른 지원자분들은 능력이 출중하시니까 이 학교 저 학교 많이 이 차 시험을 보러 다니실 수 있으니까 한 학교의 이 차 시험이 뭐 그렇게 중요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다른 학교에서 저에게 이 차 시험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또 줄지 장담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에게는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다라고 생각해서 작은 것들도 좀 잘 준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레슨 플랜을 제출하려고 준비를 할 때 당연히 표지에다가는 우리 학교 교표를 가운데다가 컬러로 담아서 인쇄를 했고요. 당연히 교표에 폰트가 깨지면 안 되겠죠. 에이포 용지도 이게 일반 에이포 용지는 되게 얇아요. 그런 거 말고 고급 에이포 용지가 있거든요. 모르시는 분들 계시나? 고급 에이포 용지는 상창보다 조금 얇은 종이 그런 느낌인데요. 일단 만지면 고급스럽습니다. 되게 두껍고요. 아무튼 그런 두꺼운 고급 에이포 용지에 출력을 해가지고 파일 또는 쫄대에 넣어서 제출을 했어요. 이게 운명을 가르는 시험인데 너무 당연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긴 했거든요. 어, 그런데 놀랍게도 저랑 같이 지원을 하신 분들을 보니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냥 펄럭펄럭거리는 얇은 일반 에이포 용지에다가 제목이랑 이름만 간단하게 쓰고 스테이플러도 대각선으로 찍는 것도 저는 별로라고 생각하는데 그 대각선도 좀 삐뚤삐뚤하게 찍어가지고 제출한 사람들이 꽤 있더라고요. 당시에도 좀 이해하기 어려운데 지금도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어려운 관문을 통과해서 거의 결승전까지 왔는데 너무 자신만만한 거 아닌가요? 무언가 엄청 되고 싶으면 조금이라도 자신을 긍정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요소는 철저하게 준비해야 된다. 저는 뭐 그렇게 믿고는 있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제 사립 임용 이 차를 앞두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앞으로도 영상 반응이 좋으면 관련한 꿀팁들을 몇 개 더 올릴 생각이거든요. 그러니까 좋아요나 알림 설정은 필요 없고 구독을 해주시면 아주 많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